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피카츄 만들기 할 건데요. 저번 시간에도 만들기 했지만은 이거 기억나세요? 아세요? 기억나죠? 그때는 방학이지만은 그 만들기 다른 거 해봤었죠? 네, 오늘은 몬스터볼을 해볼 거예요. 자, 도안과 그리고 저거 구글에서 저기 블로그 앱 알아요? 그걸로 블로그 앱으로 가는 도안을 찾아서 이렇게 해주면 된대요. 뒷면에 뭐 신문지 같은 게 있으면은 빈 종이를 준비해야 돼요. 그리고 풀까지 필요한데요. 근데 저는 풀이 없어서 풀 테이프로 할 거예요. 그죠? 네, 우리 이제 시작할 건데요. 마찬가지 가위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뭐 이거 집게 같은 거 이렇게 찍을 때 이걸 수첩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미니 수첩, 알겠죠? 미니 수첩으로 만들어줍니다. 첫 번째 단계는요, 아주 간단합니다. 색칠을 할 거예요. 예, 저는 이미 먼저 색칠해 왔으니까 제가 정말 빨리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피카츄 도안, 이거는 저번 주에 너무 많이 걸려서 제가 게임 앱을 좀 삭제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풀 테이프로 풀이나 그렇게 빈 종이에다가 붙일 건데요. 신문지 있는 사람은 붙여주세요. 잘 확인했으면은 이제 빈 종이로 붙여줄 거예요. 빈 종이를 붙여줄 거예요. 네, 꼼꼼한에는 안 붙여도 돼요. 왜냐면 조금 여기 빈칸이 비어있으니까, 알겠죠? 네. 그 다음에 이 몬스터볼들을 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오려주세요. 그리고 이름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이름 보이게 이 포켓몬볼의 이름 이렇게 보세요. 이름 보이게. 제가 먼저 맨 마지막 거를 완성해봤습니다.
저번 주에 뭐 빼빼로 같은 거, 치토스 그런 거 봤었죠? 아이고, 실수해버렸어요. 그쵸? 이것만 자르면은 그 이름을 잘라주세요, 먼저. 그 다음에 테이프를 갖고 오는데 제가 테이프가 여기 주변에 없어갖고 네, 제가 테이프 가져왔어요. 테이프 하나를 가지고 오세요. 테이프 하나 가지고 네, 테이프를 양면으로 붙여주면은 더 튼튼할 거예요. 네, 테이프를 붙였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저는 그냥 진짜 실수, 그냥 보여주는 게 아니라 진짜 실수예요. 네. 다음에는 더 잘할게요. 항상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테이프가 항상 필요할 수 있어요. 실수 별로 줄인 사람은 그러면은 테이프 안 필요한데 모든 사람들은 실수할 수 있어요. 네. 천천히 오려주세요. 네, 다 오린 부분은 세 가지가 한 부분이에요. 알겠죠? 한 부분을 다 오린 친구는 그 세 개를 그거 네모 모양대로 잘라줄 건데요. 예시로는 이렇게, 알겠죠? 이렇게 빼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쓰레기는 뒤에다가 놓아주세요. 저처럼 여기 뒤에.
천천히 올려주세요. 만약에 까먹었고 그냥 이렇게 뭐 해봤다. 그래도 테이프로 고정시켜야지 좋겠죠. 그리고 숨어놓을 때 이렇게 가위로 한 번씩 잘라주면 되겠죠. 둥그니까. 그러니까 잘 붙겠죠. 네, 이제 하나 완성됐고 천천히 잘라줍니다. 알겠죠? 지금 한 10분 정도 됐는데요. 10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원래는 저는 40분까지밖에 안 돼요. 이게 동영상은. 그래서 저번 주에 30분 했다가 동영상을 다 잊어서 1분밖에 안 남았거든요. 제가 무료로 네파일 앱에서 해봤습니다. 이번에도 실수했네요. 저는 실수가 줄일 수 없어요. 저는 실수가 아주 많군요. 저는 멈출 수 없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이렇게 실수하면 알겠죠? 제가 이미 알려줬습니다. 모르겠으면은 저기 뒤로 가서 한번 보면 됩니다. 오케이. 됐고. 한 번 더. 실수를 줄이면 테이프 낭비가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실수를 줄이라는 말이에요. 여기. 그러면은 제가 이제 자를게요. 여기 한 부분, 예, 한 부분만 더 하면 돼요. 네. 놓고요. 이제 다른 것들 다 해볼게요.
천천히, 아주 천천히. 저는 1학년이어갖고 1학년부터는 가위질을 배워야 해요. 네, 아주 깔끔하게. 1학년이면 가위질도 잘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는 지금 밴드 붙일 시간 없어갖고 밴드 이미 붙여놨어요. 여기 상처 났어요. 계속 실수만 해요. 우리 테이프는 아껴 써야 되지만 실수할 때도 있죠. 실수는 줄일 수 없습니다. 저한테는. 여러분들은 실수 줄일 수 있겠죠? 빠지네. 여기다 풀테이프 좀 붙여야겠다. 네, 마지막 거 몬스터볼. 몬스터볼 좀 좋아하죠, 많이. 그쵸? 많이 좋아하기는 하지만은 뭐 슈퍼볼이나 하이퍼볼, 마스터볼 좋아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걸 집에 있어요. 제가 보여줄게요. 이거 자르고 나서. 네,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제가 몬스터볼, 포켓몬볼을 다 보여줄까요? 하이퍼볼 진짜 있죠? 깜짝 놀랐죠, 여러분들? 그리고 슈퍼볼, 그리고 몬스터볼, 마지막으로 뭐겠죠? 마스터볼! 신기하죠? 네, 제가 있는 거예요, 이게 다. 무슨 일이죠? 네. 우리 이제 다 만들었죠? 이제 피카츄와 친구들을 만들어 볼까요? 네. 이제 이거를 겹칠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게 다 사이즈가 안 맞아서 문볼! 그쵸? 근데 두 칸짜리예요. 글자가. 그쵸? 두 칸이에요. 두 칸. 그래서 문볼은 어떻게 하느냐? 문볼은 피카츄가 잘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바로 뒷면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그 다음에 손으로 비벼주세요. 그 다음에 스티커처럼 붙여주고요. 뒷면을 이렇게. 그 다음에 나머지들은 변지로 할 거예요. 특히 루어볼도 세 글자죠? 루어볼은 약간 레벨볼과 약간 세 글자와 똑같은데 그래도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세 글자, 네 글자 정도 되는 포켓몬볼을 그런데 이게 전체 다 볼을 말하려면 포켓몬 볼이라고 해요. 몬스터볼이라고 얘기하면은 그냥 이거겠죠? 그쵸? 이거. <laughs> 피카츄가 태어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주고 여기 집게 있죠? 여기 집게 같은 거 위에다가 하면은 더 좋습니다. 왜냐면은 위에가 다 둥그래서, 그쵸? 둥그라니까 좋겠죠? 딱 맞게 해주세요. 제가 잘 못 모아갖고 두껍게는 안 되네요. 네, 두껍게는 안 돼요. 네, 이렇게 이게 총 한 15장 정도 돼요. 그래서 15장이니까 아마도 5개씩 나눠서 해볼까요? 일단 이게 5개인가? 그리고 이게 5개네. 1, 2, 3, 4, 5, 6, 7, 8, 8이지? 여러분 원래 8개 맞았어요? 8개 맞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8개가 아니라 9개 아니에요? 그쵸? 여러분 9개 아니에요? 아, 이거 문볼, 그쵸? 문볼 때문에. 네, 5개씩 나눠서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음에 이걸 두껍게 꽂히려면 잘 보세요. 나중에 여기에 이렇게 모아주세요. 잘. 자, 잘 모아놨죠? 그런데 피카츄 어디에서 태어난지 아세요? 포켓몬 중에서 몬스터볼에서 태어났죠? 네. 네, 이렇게 하고 여기에 뾰족하니까 조심하도록 테이프로 막아줄게요. 그 다음에 나머지 세 장도 똑같이 해줍니다. 위에다가. 근데 이게 두 장 겹쳐지지 않으니까 이 뒷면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맨 끝에다가 테이프를 붙여주면 되겠죠? 테이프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렇지만 두껍게 테이프를 붙여야 돼요. 그래야지 잘 붙습니다. 그래야지 메시지 보낼 수 있는 게 있죠? 그 다음에 피카츄가 갖고 있는 모습, 이걸. 그러니까 여기다가 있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묻히고 손으로 말려주세요. 그 다음에 살살 붙여주면은 이렇게 피카츄가 완성되었어요. 오늘 2탄 끝났습니다. 피카츄 알겠죠? 그러면 오늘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